시골 극장 레젠다. 농부의 아들인 한스는 엄마가 보고 싶을 때마다 몰래 헛간에 숨어 바이올린을 켜곤 했어요. 아버지가 바이올린을 절대로 못 켜게 했거든요. 아버지는 바이올린 소리만 들으면 하늘나라로 떠난 아내가 떠올라 눈물이 났기 때문이에요. 한스가 사는 마을에는 레젠다라는 오래된 극장이 하나 있었어요. 예전엔 큰 연주회가 열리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낡은 건물뿐이에요. 이 극장엔 피에르와 이반이라는 두 노인이 살고 있었죠. 옛날부터 쭉 함께 살아온 단짝 친구랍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서로 티격태격 다투는 일이 잦아졌어요. 바로 한스 때문이에요. 어느 날 우연히 피에르가 한스의 바이올린 연주를 듣고는 대뜸 한스를 음악가로 키우겠다고 나섰거든요. 이반은 한사코 반대했죠. 처음 본 아이를 더구나 아이 아버지 몰래 음악가로 키우겠다니 반대할 수밖에요. 하지만 피에르는 밤마다 한스를 극장으로 데려와 바이올린을 가르쳤어요. 아, 어떻게 하면 저 바보 같은 친구가 정신을 차릴까? 이반은 매일매일 이 생각뿐이었어요. 어느 날 피에르가 극장의 낡은 객석에서 한스의 연주를 감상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한스의 아버지가 나타났지 뭐예요. 피에르는 한스가 아버지에게 멱살을 잡힌 채 극장 밖으로 끌려나가는 모습을 멍하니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피에르는 이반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게 되었죠. 한스의 아버지를 데려온 게 바로 이반이었거든요. 이반은 날마다 용서를 빌었지만 피에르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이반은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저 오랜 친구가 헛된 꿈에서 벗어나기만 바랬거든요. 이반은 어떻게든 친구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애쓰다가 어느 날 쪽지 한 장을 남긴 채 극장을 떠났어요. 쪽지에는 레젠다에서 공연할 새로운 음악가를 찾으러 간다고 적혀 있었죠. 가을이 지나고 첫눈이 내려도 이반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무렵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인 미하일 안드리치가 레젠다에서 연주를 하게 될 거라는 소문이었죠. 피에르는 뜬 소문이라며 피식 웃고 말았어요. 하지만 그건 뜬 소문이 아니었어요. 이반이 돌아와 모든 게 사실이라고 말해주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미하엘의 연주회 때 마을 대표로 한스가 바이올린을 연주할 거라는 얘기였죠.
이복의 이반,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겐가? 이반은 피에르에게 자초지종을 들려주었어요. 사실 미하일 같은 연주자를 이런 시골 극장으로 데려온다는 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이반은 끈질기게 설득해서 마침내 약속을 받아냈어요. 이반은 오히려 미하일을 설득하는 일보다 한스의 아버지를 설득하는 게 더 힘들었다고 했어요. 이반은 한스의 집을 찾아가 딱 한 번만 한스의 바이올린 연주를 듣게 해달라고 애원했대요. 한스의 아버지는 처음엔 들은 척도 하지 않다가 이반이 하도 절실하게 부탁하는 바람에 결국 딱 한 번뿐이라며 허락을 했죠. 그래서 한스는 이반과 아버지가 지켜보는 앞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했어요. 이반은 한스의 연주에서 남다른 슬픔과 엄마를 향한 애절한 그리움을 느꼈어요. 그제야 이반은 피에르가 왜 한스를 음악가로 키우고 싶어 했는지 알 것 같았죠. 한스의 연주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힘은 마침내 아버지의 마음까지 되돌려 놓았죠. 피에르는 이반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이반이 얼마나 소중한 친구인지 새삼 깨달았거든요. 시골 극장 레젠다는 그 어느 때보다 흥겨운 분위기로 들썩였어요. 마을 사람들도 미하일의 연주를 간절히 기다렸죠. 하지만 슬픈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연주회를 일주일 앞두고 퍼붓기 시작한 눈이 마을을 온통 하얗게 뒤덮었지 뭐예요. 사람 키보다 높게 쌓인 눈 때문에 꼼짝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결국 연주회는 취소되고 말았죠. 피에르와 이반은 텅 빈 극장 안에서 깊은 한숨만 내쉬었어요. 그런데 그때 극장문이 열리더니 한스가 나타났어요. 한스는 바이올린을 꼭 껴안은 채 아버지와 함께 눈더미를 헤치고 달려온 거예요. 한스의 아버지는 피에르와 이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아들의 첫 연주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늦은 밤 시골극장 레젠다에서는 아름다운 바이올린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객석에는 피에르와 이반, 그리고 한스의 아버지밖에 없었죠. 하지만 한스에게는 수천 명의 관객보다 훨씬 많게 느껴졌어요. 미하일 안드리치의 연주회를 열지 못한 아쉬움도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왜냐하면 무대 위에 미래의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가 서 있었으니까요.